오늘도 한자로 기억력을 높여봐요. 시작 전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합니다.
죽은 뒤에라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음을 이르는 말. 결초보은. 맑은 거울과 고요한 물. 명경지수. 금이나 옥처럼 귀중히 여겨 꼭 지켜야 할 법칙이나 규정. 금과 옥조. 정도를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뜻으로 중용이 중요함을 이르는 말. 과유불급. 단단히 먹은 마음이 사흘을 가지 못한다는 뜻으로 결심이 굳지 못함을 이르는 말. 작심삼일. 범이 눈을 부릅뜨고 먹이를 노려본다는 뜻으로 남의 것을 빼앗기 위하여 형세를 살피며 가만히 기회를 엿봄. 호시탐탐. 외손뼉만으로는 소리가 울리지 아니한다는 뜻으로 혼자의 힘만으로 어떤 일을 이루기 어려움을 이르는 말. 고장난명. 비슷한 것이 많으나 서로 같지는 아니함.
유만부동. 층층이 쌓아놓은 아래 위태로움이라는 뜻으로 몹시 아슬아슬한 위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누란지위. 입은 있어도 말은 없다는 뜻으로 변명할 말이 없거나 변명을 못함을 이르는 말. 유구무언. 죽은 사람에 대한 생각은 날이 갈수록 잊게 된다는 뜻으로 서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점점 사이가 멀어짐을 이르는 말. 거자일소. 뒤얽혀 복잡하여진 사정. 우여곡절. 산을 넘고 내를 건너 아주 멈. 붕정만리. 몹시 힘들고 어려우며 고생스러움. 갓난신고. 모래 위에 세운 누각이라는 뜻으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여 오래 견디지 못할 일이나 물건을 이르는 말. 사상누각.
어떤 일에 고생을 무릅쓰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무척 애를 쓰면서 부지런히 노력함. 각고멸려. 큰 목적을 위하여 자기가 아끼는 사람을 버림을 이르는 말. 읍참마속. 불도의 깨달음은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므로 말이나 글에 의지하지 않는다는 말. 불립문자. 개와 원숭이의 사이라는 뜻으로 사이가 매우 나쁜 두 관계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견원지간. 말없이 마음과 마음으로 뜻을 전함. 심심상인.